이번 시간에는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등비수열 중에서도요, 가장 쉬운 형태인 R의 n승 등비수열에 대해서 우리가 극한을 알아보도록 하죠. 이 R의 n승이라는 등비수열은 첫째 항도 R이고 공비도 R인 등비수열이 됩니다. 따라서 이 등비수열의 극한이라는 것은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R의 n승의 값이 어떤, 그죠? 어떤 양상을 띠겠는가, 보이겠는가, 이걸 공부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딱 직감할 수 있는 게 R 값에 따라서 이 결과가 달라질 거다라는 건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 보시면 R 값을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 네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되 우리가 상식선에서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약간 수학적으로 폼나게 보이는, 그죠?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학생이 돼서 과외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을 때 그 학생 앞에서 조금 폼나게 보이도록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1번 보시면 R이 1보다 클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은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이건 봐. 1보다 큰 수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그 결과는 점점 커지게 되죠. 그렇죠? 네. 따라서 결국 R에다가 또 R을 곱하고 또 R을 곱하고 그러는 거니까 그 결과는 계속해서 조금씩 커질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면 우리는 지금 n이 무한대로 가는 걸 보는 거니까 이게 아무리 조금씩 커진다고 해도 무한번 곱하면 그 결과는 어마어마하게 큰 수가 되겠죠. 그래서 R의 n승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발산하게 된다라는 건 우리가 상식 수준에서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런데 이걸 조금 우리가 폼나게 보도록 하죠. R이 1보다 클 때 R을 1 플러스 H로 놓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h가 0보다 크다라는 이런 조건이 붙어요. 그래야만 1 플러스 h가 1보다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랬을 때 r의 n승이라는 놈은 1 플러스 h의 n승이니까 결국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1 플러스 h의 n승이 무한대로 발산함을 보이면 끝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수학적 귀납법을 배우면서 이러한 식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봐. 만약에 1 플러스 h의 n승이 1 플러스 nh보다는 크다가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성립한다면, 그죠? 이 1 플러스 nh라는 놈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거 무한대로 발산하는 놈 아니야. 그쵸? 1은 1로 수렴하고 nh는 계속해서 커지면서 무한대로 발산할 테니까. 그러면 당연히 그것보다 더 큰 1 플러스 h의 n승은 무한대로 발산하는 게 맞을 테고요. 결국 r의 n승이 무한대로 발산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럼 봐. 우리가 기억을 더듬어서 얘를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걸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h가 0보다 클 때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부등식 1 플러스 hn승이 1 플러스 nh보다는 크다를 증명하는 건데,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그랬으니까 처음에 n이 2일 때 요 식이 성립함을 보이면 되죠. 그래서 n이 2일 때 좌변은 1 플러스 2h 플러스 h제곱이 되고요. 우변은 당연히 1 플러스 2h가 되는데, 가만 보시면 요 h제곱만큼이 좌변에 더 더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h가 0보다 크니까 당연히 h제곱도 0보다 클 거고요. 따라서 이쪽이 0보다 큰 게 더 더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좌변 쪽이 더 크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건 너무나 쉽고요. 그럼 봐. 이제 수학적 귀납법은 n이 k일 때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가정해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을 보이기만 하면 이 부등식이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게 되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n이 k일 때 성립함을 가정합시다. 그러니까 요 식이 성립함을 가정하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보여야 될 건 뭐냐면 결국 1 플러스 h의 k 플러스 1승이 누구보다 크다? 1 플러스 k 플러스 1의 h보다 크다를 보이기만 하면 증명 끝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보일 때 뭐라고 그랬었냐 하면 봐. 요 성립한다고 가정했던 요 식의 좌변을 k 플러스 1의 상황, 즉 요 상황이 되도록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해야 되고요. 자, 요 k 플러스 1이 지수니까 결국 요 k승을 k 플러스 1승으로 만들려면 여기에 뭘 곱하면 되는 거야? 1 플러스 h를 한 번 더 곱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요 똑같은 놈을 바로 요 식의 우변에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1 플러스 h를 우변에도 곱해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지? 그럼 봐라. 좌변은 우리가 원했던 대로 k 플러스 1의 상황이 되도록 만들었고요. 그 다음 우변은 봐. 얘는 1 플러스 h 플러스 kh 플러스 kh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놈은 누구랑 똑같냐면요. 봐. 1 플러스 k 플러스 1의 h가 되고 플러스 kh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게 우변입니다. 잘 봐. 우리가 최종적으로 보여야 될 건 바로 우변이 이렇게 되는 걸 보이면 된다고 그랬죠. 근데 그 똑같은 놈이 여기 있더라 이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들여다보면 되는 거잖아. 얘가 뭐냐 이건데 지금 h는 0보다 크다고 계속 우리가 말하고 있고요. K라는 놈은 지금 2보다 큰 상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KH의 제곱이라는 놈이 0보다 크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얘가 0보다 크다는 얘기는 이 전체가 1 플러스 k 플러스 1의 h보다는 크다는 걸 얘기하겠죠. 요 놈 전체가. 맞죠? 그럼 그 놈이 얘랑 똑같으니까 당연히 이 놈도 얘보다 큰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얘보다 이놈이 더 크니까 우리가 1 플러스 h의 k 플러스 1승은 요놈보다 더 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증명 끝났네. 그래서 얘가 모든 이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걸 알았기 때문에 다시 우리가 여기로 돌아오면요. 그죠? 요 부등식이 성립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우변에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nh는 무한대로 발산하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큰 값을 갖는 1 플러스 h의 n승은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고 결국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이 무한대로 발산한다가 성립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 놈이 성립하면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하는 내용이 너무 어려워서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r이 1보다 커. 근데 1보다 큰 수를 계속 곱해? 계속 값이 커져. 결국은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r은 1일 때는 뭐 볼 것도 없죠. R이 1이면 1의 n승이니까 이 수열은 그냥 1, 1, 1, 1로 나가는 소위 말하는 상수 이루어진 수열, 상수 수열이 됩니다. 따라서 limit r의 n승도 그냥 1이겠죠. 그죠? 예, 이건 뭐 더 이상의 설명이 불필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 r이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경우 limit r의 n승은 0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경우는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자 이거야. 당연히 r이 0이면 0을 암만 곱해봤자 0이니까 이건 성립하는 거고요. 그러면 절대값 r이 1보다 작은데 r이 0이 아닌 경우라면 r이 0하고 1 사이에 있던가 혹은 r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던가 이건데, 자, 잘 봐. 이때 r의 절대값은 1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면 1보다 작은 놈들을 계속 곱해가면 절대값들은 계속 작아지겠죠. 그쵸? 그래서 봐. 0하고 1 사이에 있는 수를 계속 곱한다라고 한다면 이게 양수는 계속 유지가 되지만, 왜냐하면 양수들을 계속 곱하는 거니까. 근데 절대값이 점점 작아져. 그럼 결국 점점 작아지는데 양수는 유지해. 그럼 어디로 가겠어? 당연히 0으로 가겠다. 이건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이거 봐. 만약에 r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다면 절대값 자체는 곱하면 곱할수록 계속 작아져. 근데 얘가 음수다 보니까 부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면 이거 우리 수열의 극한에서 배웠던 뭐냐 하면, 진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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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지면서 결국은 0에 수렴하는 요런 놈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고요. 부호는 바뀌지만 전체 절대값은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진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폭이 점점 줄면서 이렇게 쭉 줄어드는. 그지? 이거 일명 사망수열이잖아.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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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가 되는 거야? 0으로 수렴한다. 이걸 우리가 또 충분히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거는 그죠? 그냥 그럴 것이다 라는 거고, 그걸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뭐 R이 0일 때는 더 이상 볼 필요 없겠죠? 이거는 설명 건너뜁니다. 만약에 R이 0이 아니라면 봐. 절대값 R이 1보다 작기 때문에 그 역수인 절대값 R분의 1은 1보다 크게 되겠죠. 그럼 봐. 1보다 큰 놈을 계속 곱해가는 거야. 그래서 limit R의 n승의 절대값분의 1을 해주면 결국은 절대값 R분의 1의 n승과 똑같아지거든요. 왜냐하면 이 결과도 양수고 이 결과도 양수고 결국 R의 n승분의 1의 절대값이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그쵸? 그런데 이게 1보다 클 경우 우리 봤다 이겁니다. 만약에 R이 1보다 크면 그 극한은 R의 n승의 극한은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그랬으니까 결국 R분의 1이 1보다 크다면 뭐야? R의 절대값분의 1의 n승이라는 놈도 역시 무한대로 발산하게 될 겁니다. 그 얘기가 여기 있는 거죠. 그럼 생각을 해보자. 이 전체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분자가 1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분모가 어디로 가야 돼? 아주 작은 수가 되어야 되는 거지. 즉 0으로 가까워져야 된다란 얘기가 됩니다. 그래야만 그놈분의 1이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죠? 예. 따라서 봐. 이게 R의 n승의 절대값의 극한은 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이것도 수열의 극한에서 배웠거든? 절대값의 극한이 0으로 수렴하면 그냥 R의 n승의 극한도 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왜? 부호가 뭐든 간에 관계없이 그 절대값이 0에 수렴한다는 얘기는 R이 양수면 그냥 0으로 수렴하는 거고 R이 음수면 아까 봤듯이 우리가 뭐가 되는 거야? 예, 부호가 왔다 갔다 하지만 진폭이 줄어들면서 0으로 수렴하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뭐 또 얘기해놓고 보니까 그 얘기가 그 얘기지만 그냥 그렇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볼까요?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발산한다. 그래서 진동 발산한다 그랬는데 예를 들어 이거 봐. 이것도 뭐 R이 마이너스 1이면 수열 R의 n승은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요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건 당연히 진동 발산하는 거고요. 그 다음 봐라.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절대값 R은 1보다 커집니다. 따라서 절대값 R의 n승 똑같은 놈은 그죠? R의 n승의 절대값이나 절대값 R의 n승이나 똑같은 건데 이놈이 무한대로 발산을 하게 되죠.
그럼 여기에서 절대값만 띄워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R이 원래 뭐기 때문에 이게 음수이기 때문에 부호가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하죠. 그럼 얘는 뭐냐? 이게 진동을 하면서 진폭이 점점점 커지는 이런 효과를 나타냅니다. 결국 뭐야? 얘는 진동 발산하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봐. 여러분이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등비수열 R의 n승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수렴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라는 걸 우리가 알아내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수렴한다, 수렴한다가 두 번 나오죠. 그죠? 근데 그때를 보면 보세요. R은 1일 때 얘는 1로 수렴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 얘는 0으로 수렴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될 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봐. 등비수열 R의 n승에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R의 n승이 수렴하기 위한 이 R이 뭐예요? 결국 여기서는 뭐 첫째 항이자 공비지만 공비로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비 R이 어디와 어디 사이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오며, 그죠? 예, 이럴 경우에는 어디로 간다고? 이 R의 n승이 0으로 수렴하게 되고요. 그래서 R이 1인 경우에 이런 경우에 R의 n승은 1로 수렴하게 된다. 이겁니다. 자, 따라서 봐. 이 등비수열 R의 n승이 수렴하기 위한 공비 R의 수렴 범위는 한꺼번에 쓰면 어떻게 써? 공비 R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 범위 내에 있으면 뭐다? 얘가 R의 n승이라는 등비수열이 수렴하게 될 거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봐. 우리가 간단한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다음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부 다 등비수열이죠? 그러면 공비만 보면 됩니다. 자, 1.5, 1.5라는 이 공비는 1보다 크죠? 발산입니다. 마이너스 3이 공비죠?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보다 작습니다. 발산입니다. 또한 마이너스 3분의 2는요. 봐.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놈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오죠. 그쵸? 그 얘기는 얘는 수렴하고 그 수렴값은 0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4번 같은 경우 다시 쓰면 얘는 9분의 8 전체의 뭐가 되는 거야? n승이 됩니다. 그러면 9분의 8이라는 놈은 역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오기 때문에 얘는 수렴하고 그 수렴값은 얼마다? 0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얘 봐봐. 다음 극한을 구하시오. 6 플러스 9분의 5의 n승에서, 자, 이제 한 번에 갑시다. 9분의 5는 수렴 범위 내에 들어오죠? 게다가 얘가 0으로 수렴하는 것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는 6으로 수렴하게 되고요. 마이너스 5분의 1 역시 수렴 범위 내에 들어오고, 얘는 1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체는 2로 수렴하게 되고요. 3분의 1의 n승도 0으로 가죠. 2분의 1의 n승도 0으로 가기 때문에 남는 놈은 2분의 3이 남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등비수열 R의 n승이 수렴하기 위한 조건, 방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하다고 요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얘는 특이하게 첫째 항도 R이고 공비도 R인 등비수열이잖아. 근데 일반적인 등비수열은 첫째 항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은 어떻게 써? 우리가 이렇게 쓰죠. 그죠? 요렇게 쓰는데 요 수열, 요 등비수열이 수렴하기 위한 조건은 봐. 요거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공비는 상관없이 첫째 항이 0이어 버리면 공비가 얼마가 되든 간에 얘는 그냥 0, 0, 0, 0으로 그죠? 나가는 수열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0으로 수렴합니다. 두 번째, A가 얼마의 값을 갖든지 관계없이 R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자, 1은 포함이죠. 1 이하의 공비가 있다면 얘 또 역시 수렴하게 됩니다. 그쵸? 생각을 해봐. 이 경우에는요, R이 1이라면 얘는 계속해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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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라는 이러한 놈이 되는 거고, 그래서 A로 수렴하게 되고요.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다면 A가 얼마든 간에 A보다 계속해서 절대값이 작은 놈이 나올 거 아니야. 뭐 물론 부호가 변화하더라도. 그래서 결국은 계속 작아진다라는 건 뭐냐? 절대값이 작아진다라는 건 0으로 다가온다라는 뜻이 되고요. 이 A가 얼마든 간에 R을 무한번 곱해지면 결국 얘는 0으로 수렴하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어찌 됐던 등비수열은 첫째 항이 0 되거나 또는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으면 수렴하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문제 봐봐. 이 문제 봐. 다음 등비수열이 수렴하도록 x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2x-1이니까 결과적으로 2x-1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수렴하게 되는 거고요. 요거 우리가 넘기고 넘겨주면 0, 2x, 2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x가 0에서 1 사이에 있으면 뭐가 되는 거야? 네, 요 수열, 등비수열이 수렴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두 번째, 요놈은 이제 첫째 항이 x고요. 공비가 x-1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x는 equal 0이면 무조건 수렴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 공비 x-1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수렴하게 되니까 결국 이놈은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자, 따라서 1번과 2번을 동시에 하나의 부등식에 표현해주면 당연히 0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게 되면 수렴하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은 뭐다? 첫째 항이 0이거나 혹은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그죠? 그래서 첫째 항이 0이거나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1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된다. 요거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